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파멥신을 좀 알려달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파멥신 관련 제가 분석을 진행을 할 건데, 파멥신은 제가 예전에, 예전에 제가 이제 파멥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언제냐면 파멥신 딱 검색을 해서 볼게요. 파멥신을 제가 언제 진행을 해 드렸었냐면, 어, 영상은 못 찾겠네요. 영상을. 예, 영상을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영상이. 어, 이게 철자가 틀렸나? 내가 그때 오타냈었나 보다. 맵신. 음, 안 보이네. 어쨌든 요걸 제가 분석을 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뭐 무슨 제약? 항서제약인가? 자, 이거 뭐 뉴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이거 이제 기술 수출 관련 뉴스가 나왔는데 굉장히 상승세가 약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죠 그때? 기술 수출 요거, 어, 구라일 확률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면, 어, 아이피오 임박 파멥신 요거는 옛날 거고, 보면 핵심 파이프라인 기술 수출 이래가지고, 어, 규모가 굉장히 컸던 그런 기술 수출이 있었는데, 야, 그 뉴스 근데 어디 갔어? 파멥신 기술 수출 뉴스. 뭐 중국 회사로 기술 수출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중국이어가지고 좀 별로다, 이거는 조금 나는 불안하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파멥신을 일단 좋게 안 봐요. 예, 좋게 안 봅니다. 자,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파멥신 관련해 가지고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어, 보면은 신생혈관 억제제 이거 옛날 거고, 어, 이렇게 옛날 뉴스들이, 아, 내가 이거 <laughs> 철자가 틀렸네요. 예, 파멥신인데, 자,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니까 연구소장 전임상을 통해서 황반변성 게임 체인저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고, 혈관 정상화로 이렇게 치료 가능성을 확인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보니까 파멥신의 오비메드 exit 대책 최대 주주 재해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백억 미상환 씨비도 골칫거리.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회사에. 오비메드가 exit 작업에 시동을 걸었다. 십이 년 동안 최대 주주 자리를 지켜왔는데 절벽은 매각, 매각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매각 왜 하겠어? 아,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매각하는 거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주식 투자는 무조건 장밋빛 미래를 바라면 안 된다. 저는 항상 부정적으로 보거든요. 최악은 뭘까? 어떤 상황이 안 좋을까? 이렇게 저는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파멥신이 뭐 그 앞으로 안, 뭐 무조건 안 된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겁니다. 전 부정적으로. 어, 원래 항상 이렇게 무조건 부정적으로 보려고 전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일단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얘네 보면 지분율이 너무 적어요. 대주주가 지분율이 적다는 것 때문에 저는 조금 별로다 이렇게 말씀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기술 수출 관련해서도, 음, 기술 수출을, 어, 사가는 그 회사가, 어, 조금 그랬어. 그 회사가 이제 중국 회사였는데 하여튼 별로였어요. 지금 뉴스는 쏙 들어간 것 같네. 뉴스가 왜 안 보여? 예, 여기 뭐 여기 있을까요? 보면은, 음, 보면 뉴스가 계속 나왔죠. 후보물질, 뭐 유럽 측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 계속 뉴스 나오는 게 여기 보세요. 기술 이전 제휴를 논의할 것. 야, 기술 그 뉴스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다. 차이나 헬스케어 참가. 예, 뉴스가 계속 낸다는 얘기는 뭔가 지금 어, 주가가 하락하는 거를 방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저는 파멥신은 일단 일 차적으로 좋지 않게 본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된 기업은 아니네요. 자, 보미, 보시면은 이렇게 좀 많이 빠졌죠. 이렇게 빠진 상태인데 제가 그때 당시에 말씀드렸던 게 차트는 근데 좋다. 예, 차트 자체는 아, 매집 흔적이 이렇게 보이니까 조금, 음, 차트는 나쁘지 않다. 이거 물량 탈출한 흔적도 없거든요. 예, 그래서 엑시트한 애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자기들이 수익이 있으니까, 예, 수익권이 있으니까 진행을 한 것 같고, 요렇게 원래 이렇게 좀 신약 개발하는 업체들이요, 어, 약간 뻥튀기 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 기술이 미끄러져 버리면, 어, 그럼 진짜 끝장나거든요. 거기다 회사에 지금 돈도 없는 기업이고, 그리고, 음, 여기 보면 오비메드, 어, 지분이 너무 적어요. 대주주 지분이 너무 적어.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생각하면, 아, 이거 계속 팔았잖아요, 막. 예, 계속 팔았죠. 이제 차라리 얘네가 그냥 다 팔고 나갔으면 좋겠어. 지금 사월 십육일자까지만 지금 이게 돼 있는데, 음, 파멥신은 약간 지금, 아, 저라면 진짜 요거 건드리지 않거든요. 저라면 건드리지 않는데, 아, 이게 물량 탈출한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추후에 올라가게 되면 갑작스럽게 이거, 갑작스럽게 이렇게 빵, 빵, 빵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약간 뭐 아니면 도 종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제 생각에는 일단은 만 삼천 원을 조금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만 삼천 원 위에서 놀아야 얘가 추후에 이제 괜찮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만약에 바닥권 뚫는다 이러면 만 원 이탈이 나오는 만 원대까지 그냥 마음 편히 기다리십시오. 예, 만 원 초반대까지. 예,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얘는 약간 뭐 아니면 도, 어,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상장이 된 이후부터 엑시트한 물량이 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 예, 많지 않아 보여. 엑시트 아직 다 못한 것 같은데. 근데 일부러 악재 띄우는 거 아니야? 음, 이거 혈관 정상화로 황반변성 치료 가능성 확인, 내년 임상 일상 진입 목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어떡할 거야? 임상시험이란 게 그렇게 아, 쉽게 막 파바박 되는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음, 이 분기 이후 어, 주가 회복 가능성, overhang이 지금 걸려있네, 내가. 예, 이거 해소되면은 주가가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긴 했는데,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면은 이게 이제 overhang이란 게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음, 이거 그냥 물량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어쨌든 뭐 제 기준에는 맞지 않는 종목인데 약간 뭐 아니면 동, 그 도 성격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한 번 올릴 것 같은데 그 올리는 수준이 어디서 올릴지가 관건인 것 같은데 다 내려온 것 같아. 지금 만 삼천 원 지켜주면 사실 그냥 아, 야, 그래 한번 나 이거 다 잃어도 돼, 이런 돈은 한번 넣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기업이 약간 혓바닥이 길어. 어, 너무 이렇게 호재성 뉴스를 많이 띄우는 그런 종목들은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수익을 내지 못하는 종목들, 영업이익이 엉망이죠. 예, 이런 종목들은 조금 조심하세요. 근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없고 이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한 번은 올릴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라인은 두 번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일 차 만 삼천 원, 이 차는 만 천 원, 만 천 원 밑, 예, 만 천 원 밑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멤버십 가입하시면 추천주 제가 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한 달에 두 번 정도에서 열두 종목에서 열다섯 종목, 열 종목부터 열다섯 종목 사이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드리니까요. 매도 사인도 따로 드리고요. 예, 그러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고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